그럼 이제 부산역을 검색해서 제한 구간들을 어떻게 회피하고 뭐 안내를 해주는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부산역을 검색을 한 뒤에 추천길, 추천 이길이 나오는데 여기 상세 버튼을 클릭하시면 경로를 상세하게 보실 수 있고요. 지금은 모의주행으로 내용을 보여드리겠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여기 지금 사십 톤 중량이, 어, 중량 제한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이미지 그리고 음성으로 안내가 됐고요.
전방에 상용차 구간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.
네, 여기도 사십 톤 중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안내가 되고 있습니다.
약 삼백 미터 전방에 중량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네, 여기는 높이 제한 구간이 사 점 오 미터이기 때문에 음성이랑 이미지로 안내를 해주고 있습니다.
주의하십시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터널입니다. 잠시 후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 주의하십시오.
그리고 고속도로를 운행하실 경우에는 이 휴게소만 보기를 클릭을 하시면 좋은 게 이렇게 앞에 있는 휴게소들이 나오고 화물차 우대 주유소가 어느 휴게소에 있는지, 그 휴게소에 어떤 시설물들이 있는지를 보실 수 있습니다.
약 이 킬로미터 전방 하남 제이씨에서 우회전 하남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오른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